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그냥 캐리다. 더, 더, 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. 점멸 써야 되나 고민 많이 했다. 아! 죽어라 이 자식아.
얼어붙어라!
<laughs> 아니 뭐 얼마나 더 하려고 니네. 아 근데 확실히 뭐랑 쓰다가 다른 거 쓰면 좀 답답하긴 해. 왜 이렇게 세냐?
무릎 꿇어라!
잠시만요.
뭐지?
쌀 중입니다.
완전 크랙인데? 입 벌리고 있으니까 그냥 킬이 들어오는데요? 브라이어랑 리산드라 좀 잘 맞는 듯?
제압되었습니다.
어우. 야, 이 거드라 최대 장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! 가보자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달다. 그냥 신발 애매한데? 애매할 때는 신속시 삽시다.
머리에 핏물이 벌써 빠져.
와, 이거 먹으면은 게임 승률 십 퍼센트 올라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지금! 엄. 이 아니었네.
전장의 지배자.
이거 먹고 끝내죠? 이거 십오 분 썰에 나올 것 같기도 해.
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가래. 아, 달달하긴 한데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잠깐만, 이건 헤르메스 가면 그냥 안 뒤지겠는데? 거드라 지배자 솔직히 이 두 개는 짝꿍 아닌가요? 이거 두 개 짝꿍 아니냐? 어?
퍼스트 블러드.
출혈 데미지 따라 잡았다.
미니언.
궁금증은 바로 악수. 악수를 왜 하지? 힘싸움하는 건가?
가야돼 가야돼.
냄새로 영역 표시하는 그런 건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맛있다. 이거 사면 교전력이 말이 안 되거든요? 이거 하나 가면 든든해. 근데 이 사일러스인데 일 코어가 덤불조끼가 맞나요? <laughs> 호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벽궁 공포 맞아주는 센스 그냥 어? 대가리 박스 보이게 해줘서 자크 평타 치겠죠? 어, 이거 안 뺀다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예? 선을 좀 시계 넘네.
가엔나 키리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.
어? 요놈 노려야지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라스리안 온비.
어! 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살았다. 이거 봐, 거들 아니었으면 죽었잖아 이거. 어, 뭐야 이거. 헛.
전장의 지배자.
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일단 얘는 잡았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볼 때마다 싸우고 있냐 여기는 진짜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져.
그냥 먼저 봐줘야 이겨. 어, 갔으면 나 뒤졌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
아주 쫄깃하거든.
아, 이걸 안 빼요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 이건 아니죠 말파님. 얘는 불클에 떠야겠다.
사 엘에스아 티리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.
흔들리.
아니 나 이거 쏘렌당해야 돼 내가? 너 나 못 잡아.
너 마나 없잖아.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내 체력이 더 많아요.
평화가 함께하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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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흔들리지 마라.
제압되었습니다.
까불어 샤코야. 아니 이거 지면 말 안 돼 얘들아. 뭐냐 얘? 못 가게 막았다.
라스리안 온비. 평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와 진짜 그냥 캐리다. 아 이거 못 먹어도 해야 돼. 미래가 없어. 좋지 않은데?
집중하시.
전장의
캐리. 아 방금 위험했는데 다행이다. 걸어 그냥.
평화가 함께하시.
아 이렇게 되기 전에 걸어야 된다고. 막 먹었어 방금 그냥.
집중하세요.
살인 욕구가 마구마구 올라오는데요. 나 광분 걸릴 것 같아. 아니 개 못하는 애를 진짜. 아니 이걸 줘야 되는 건 말이 안 된다니까?
흔들리지 마라.
나 강타 싸움 못 이겨.
평화가 함께하시. 라스리안 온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나 잡았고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둘 잡았고.
흔들리지 마라.
어우 안 죽어요.
키리비.
학살 중입니다.
안 죽지요?
집중하세요.
어림도 없어요. 아니 솔직히 이거 내가 잘한 것도 아니야. 적들이 개 못하는데 우리 팀이 더 못하는 거야. 이거 내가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. 내가 한 거라고는 그냥 거리조절 못하는 코그모 죽이기밖에 없어.
라스리안 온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한 편 만들었다.
집중하세요. 가엔나
처치했습니다.
끝내 끝내 끝내.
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가엔나 키리비.
소환사 한 명 게임을
아 진짜.
승리.
아, 나 진짜 너무 힘들었어 얘들아. 다이아 이 벽이 이렇게나 무겁다고?